나를 통제하려는 내면의 소리를 잠재우라. 탈무드 이야기로 다시 읽는 내 마음의 자유. 탈무드에는 이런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한 제자가 스승에게 말했습니다.
스승님, 제 머릿속은 늘 시끄럽습니다. 할까 말까, 맞나 틀리나 하는 생각들 때문에 지칩니다.
스승은 작은 빛 하나만 켜진 방으로 제자를 데려가 말했습니다.
너를 가장 괴롭히는 건 사실 세상이 아니라 내 안에서 짧게 속삭이는 그 목소리다. 이 작은 불빛 하나로 어둠 전체를 바꾸듯 내 하루도 단 하나의 정한 마음이 바꾼다. 내가 선택한 그 한 줄기의 생각을 따라가라. 나머지 소음은 흘려보내라.
우리는 하루에도 수십 번 내면에 통제하려는 목소리와 맞섭니다. 너는 아직 부족해. 저 사람은 어떻게 생각할까? 잘못되면 어떡하지? 하지만 그 목소리는 우리를 지키려고 만든 오래된 방어일 뿐, 우리를 성장시키기 위해 만들어진 미래의 나의 목소리가 아닙니다. 내면의 소음을 따라가면 불안해지고, 내면의 마음을 따라가면 자유로워집니다.
오늘 하루 당신 안에서 쓸데없는 소리는 줄어들고 당신의 방향은 더 또렷해지길 바랍니다.